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영원한 아빠들의 드림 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최근 소식인데요. 지난달 국내 판매량에서 1위 그랜저 9,829대에 이은 2위 카니발이 6,141대를 판매하며 인기는 여전합니다. 사실상 그랜저는 최근 풀 체인지 모델을 내놓은 것이지만 카니발은 오히려 페이스리프트를 얼마 남겨놓지 않은 시점의 수치라 더욱더 대단한 것 같네요. 이렇게 인기 고공행진을 하는 카니발이기에 부분 변경 모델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뜨거운데요. 최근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일정에 관련하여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공도에서 포착되고 있는 P1 위장막 테스트 차량은 7월 중순까지 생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까지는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다는 이야기도 되는데요. 다음 단계인 P2 단계는 8월 중순이 되어야 진행될 것이라고 하네요. 사실상 지금 포착되는 P1 단계에서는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이 확정되었다고 볼 수 없는 단계이기도 하죠. P2 단계의 위장막 테스트 차량이 포착되어야 양산을 위한 디자인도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현재 나오는 예상도들의 정확도가 올라가는 시점은 8월 중순 이후가 되어야 더욱더 선명해질 것으로 여겨지네요. 그리고 10월 전까지 T1, T2 단계를 거쳐 최종 양산 단계인 M단계는 10월 중순부터 생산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M단계는 말 그대로 최초 실차를 양산하기 전 단계인 선행 양산 단계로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망의 실양산차는 11월 중순부터 양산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11월 전후로 출시일이 잡히는 것인가 했지만 의외로 국내에서 판매 시작은 2024년 2월이 되어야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실양산차 양산 이후 3개월 정도의 텀이 발생하는 것이기도 하죠. 첫 양산 이후 출시까지 상당히 신중한 모습을 보이는 것인데요. 이는 아무래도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powertrain인 하이브리드 모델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모델은 많은 기대를 모았던 2.5 엔진이 아닌 1.6 엔진으로 거의 확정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5 엔진이 이번 부분 변경 모델에서 탑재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로는 아직까지 현대기아에서 한 번도 적용해 본 적 없는 엔진을 풀 체인지 모델이 아닌 부분 변경 모델에서 적용한다는 것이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거기다 지금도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에 대폭 가격 인상이 예고되는데 2.5 엔진까지 들어간다면 그 가격 인상을 소비자들이 납득하기 어려울 것을 알기에 어떻게든 1.6 엔진에 최적화를 하여 생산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쏘렌토나 싼타페 하이브리드에는 1.6 엔진이 연비적인 측면에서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같은 시구인 쏘렌토만 비교해봐도 2륜 17인치 기준 복합연비 15.3km, 4륜 19인치 기준 복합연비 13.2km가 나옵니다. 이때 쏘렌토의 공차 중량은 1830kg에서 1890kg 정도이죠. 그런데 카니발의 공차 중량은 2045kg에서 2105kg으로 2톤이 넘는 무게입니다.
과연 200kg 이상이 차이나는 무게에 1.6 엔진이 탑재가 된다면 연비는 어떻게 될까요? 공차 중량만 생각한다면 복합 연비 11에서 12km 정도밖에 나오지 않을 겁니다. 정말 기아가 모든 영혼을 끌어모아 세팅을 잘한다 해도 국내 중형차 친환경 인증 기준인 14.3km를 넘기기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출시 때 미인증 사태가 또 떠오르는데요. 당시 기준은 15.8km가 되어야 가능했지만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15.3km로 0.5km가 모자라 인증을 받지 못했죠. 그 이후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배기량과 연비로만 구분해오던 친환경 인증 기준을 차체 크기도 고려해 변경되면서 가까스로 쏘렌토 하이브리드 친환경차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카니발 역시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2024년 새해 바뀌는 친환경차 인증 기준을 고려한 출시일을 결정한 것이 아닐까요? 11월 최초 양산일인데 출시일은 2024년 1월도 아닌 2월이라 왠지 뭔가 기아에서 시간을 벌려 하는 듯한 느낌은 지울 수 없네요. 2024년 친환경차 기준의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도 해보게 됩니다. 기아가 쏘렌토 하이브리드로 이미 뼈아픈 실수를 경험하였기에 이번에는 다르겠죠. 여하튼 이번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엔진은 1.6 터보로 거의 확정이 된 시점 과연 2024년 2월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또한 이번 카니발은 부분 변경 모델인 만큼 풀 체인지처럼 역대급 변화를 가져오기란 쉽지 않은데요. 다만 전면부는 헤드램프, DRL, 라디에타 그릴 등의 변화를, 리어 역시 리어 콤비램프, 리어 범퍼 등의 변화만을 통해 상품성 개선 수준에서의 변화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내 역시 최신 기아의 실내 인테리어 패밀리 룩을 적용, 커브드형 디스플레이와 무드 조명을 추가할 것으로 보이고 거기다 카니발 최초 HUD 역시 추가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반가운 소식은 기존 하단에 있던 후면부 방향지시 등이 다시금 상단으로 올라간다는 점이겠죠. 이렇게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는 기존 카니발에서 소비자들이 부족하다라고 느꼈던 점들을 수정 보완하여 다인승 패밀리카의 존재감을 더욱더 공고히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엄청난 가격 인상설인데요. 얼마나 인상되길래 대폭 인상이라는 가격 이야기가 나오는 것일까요? 카니발은 현재 최저가 3,180만원부터 최고가 5,035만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앞선 현대기아의 부분 변경 모델 신차들의 가격 인상을 봤을 때 200에서 300만원 정도가 통상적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최저가 3,300만원부터 최고가 5,300만원 정도가 되겠죠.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과연 얼마나 가격이 형성될까요? 카니발은 기존 하이브리드 모델 가격이 없기에 얼마 인상되느냐 보다는 얼마에 나오느냐가 관건이겠죠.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3,602만원에서 4,634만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고가는 1.6 하이브리드 6인승 시그니처 4륜 모델로 옵션 6가지를 넣어 5,193만원인데요. 그렇다면 2.5 가솔린 쏘렌토 3,002만원에서 3,989만원과 하이브리드 모델과의 가격 차이는 약 600만원에서 700만원가량 차이가 납니다. 카니발 3.5 가솔린 3,180만원 정도이니 대폭 가격 인상이라는 말을 고려한다면 3천만원 후반대 시작 가격이 예상이 되는데요. 대략 3,800만원 정도가 될 듯 하네요. 쏘렌토 하브 시작가와 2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되겠는데요. 문제는 상단의 가격이죠. 이대로라면 5천만원 후반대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거기다 앞선 최고가에 대입을 한다면 6천만원을 넘어서는 가격까지 나오리라 예상이 됩니다. 물론 항간에는 이런 대폭 가격 인상이라는 내부 공문 자체가 하나의 마케팅 전략일지 모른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렇게 높은 가격 인상에 대한 인식을 심어주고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는데 라고 인식하게 만든다라는 것이겠죠. 이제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구체적 양산 날짜와 출시일까지 윤곽이 잡혔습니다. 과연 소비자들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앞선 고려사항들까지 감내하면서 선택의 비중을 높이게 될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오늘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앞으로 일정과 예상보다는 출시일이 늦춰졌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